겹쳐 있고, 여기서 이제 굉장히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가장 큰 저항대로 작용을 할 거예요. 5,000 터치를 할 건데 이걸 어디서 잡냐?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들 수익을 책임지기 위해서 추천주를 몇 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추천주 확인하시기 전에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성우하이텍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은 이제 이날 5월 10일 수요일날 추천을 드린 종목이고, 자동차 부품 현대차에서 밀어준다. 현대차에서 정말 밀어주는 회사죠. 일단 현대차에 대놓고 유일하게 납품을 하는 범퍼 쪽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이고요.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고, 자, 보시면은 이때 이제 쌍봉 만드는 척 하면서 내렸는데 이거 다 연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연기라고 말씀드렸고 고점과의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언제든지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냈냐? 이날이었죠. 네, 이날 추천드렸었는데 바로 간다고 했습니다. 바로 갈 수도 있다 했고, 이때 보시면은 고가 7% 거의 8% 올랐었고 종가는 6.8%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고가 7%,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고가를 찍어줬어요. 일단 제가 뭐라고 했냐면 신고가 가깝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무조건 신고가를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조건. 네, 이거는 100%였어요. 이 자리는 그냥 무조건 가는 자리였고, 여기서 여기까지 뭐 10% 정도는 무조건 나왔던 자리죠. 단기로 10%는 무조건 먹는 자리였고, 신고가라고 무조건 신고가를 간다고 말씀을 확실하게 드렸기 때문에 신고가에 뭐 난 좀 욕심도 내서 10700, 10,700원에 걸어놓을래 했어도 다 팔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건 단기 투자자분들 관점이고, 저희 이제 스윙 직장인분들은 또 스윙이나 장기 투자를 많이 하시죠. 현대차랑 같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대차랑 같이 보시면은 현대차도 이제 뭐 야금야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는 중이고, 뭐 22만원, 24만원까지 그때 말씀드렸죠. 24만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물론 뭐 장기로 보면은 여기까지 오를 수 있어요. 이렇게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때보다 훨씬 지금 상황이 좋고 매출도 잘 나오고, 뭐 중고차 이슈도 있고 뭐 이슈들이 많죠. 뭐 상도 많이 받고, 뭐 유럽이나 이런 데서도 전기차 점유율도 높고 이때보다 훨씬 지금 좋습니다. 그리고 21년도보다 2023년도 지금이 전기차 훨씬 좋아요, 그때보다. 뭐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르긴 다릅니다. 어쨌든 이제 현대차와 같이 보시면 된다고 했고, 일단 제가 이제 물론 신고가를 갈 잠재력을 가진 회사지만 24만원까지 보는 이유는 하락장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익절하는 습관을 조금 길렀으면 좋겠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지금 시장이 되게 불안합니다. 뭐 올랐다 내렸다 하고, 뭐 미국에서 디폴트가 터지네 마네 이런 얘기도 나오고, 굉장히 불안하고 리스크는 존재하기 때문에 언제든 도망갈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언제든 도망갈 준비를 하셔야 되고, 하지만 성우하이텍은 좀 다르죠. 현대차가 오르면 계속해서 가는 주식이기 때문에 아마 현대차도 근데 하락장에서 잘 버텨줄 것 같고, 하락장이 오더라도 성우하이텍도 크게 밀리지 않고, 만약에 밀린다면 뭐 매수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성우하이텍 뭐 지난주에 나간 거 이렇게 언제 기회를 줄지 모르기 때문에 꼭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도 하시고 바로 확인을 하고, 이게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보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제가 아쉬운 건 그거예요. 물론 이제 타점을 뭐 어디까지 조정 오면은 잡으세요, 어디까지 빠지면 잡고, 이렇게 여기까지 오르니까 뭐 익절 구간 나오면 거기서 이제 뭐 분할 매도 시작하세요. 뭐 뻔한 말 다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이렇게 바로 가는 애들, 짧은 기간에 바로 가는 애들이 정말 꿀이에요. 꿀, 개꿀이거든요. 자, 우리가 하루에 단타로 나는 뭐 오늘 20% 먹었어, 오늘 상타에서 10% 먹었어. 결국에 그거 하다가 깡통 차는 거예요. 그거 하다 깡통 차는 거고, 진짜 유명하신 분들 보면은 다 뭐 2, 3% 익절하고 나옵니다. 그냥 기계처럼 2, 3% 익절 나오고 2, 3% 익절 나오고, 10% 두 개 먹는 것보다 2, 3% 10개 먹는 게 더 쉬워요, 그분들한테는. 10%를 개미들한테 10%를 다이렉트로 주는 종목은 하루에 두세 개밖에 안 나와요. 그치만 2, 3% 주는 종목은 눌림목만 잡아도 주도주에서 최소 뭐 3개, 4개에서 내지 10개까지 나오죠. 뭐 정말 불장에는 뭐 2, 3%가 아니라 뭐 5, 6%로 늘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좀 리스크를 줄여가는 거고, scalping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미 수익이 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분명히 수익 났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전고점 무조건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고점까지는 가겠다. 차트 보면은 흐름 보면 다 보입니다. 아무리 주식 처음 하고 그래도 차트 보면 여기까지는 가겠는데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서 다 팔았을 거예요. 그래서 물론 욕심내서 못 파신 분들은 <laughs> 자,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제 문의를 주셨어도 저는 이제 뭐 전고점에서 팔라 했을 것 같고, 어쨌든 이제 길게 보시면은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더 갈 수 있는데 일단 단기로는 이미 수익이 났다는 거. 좀 아쉬운 거는 이제 바로 영상을 확인하시고, 아, 이거는 단기로 갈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는 이날 단타를 칠 준비를 해야겠다. 단타를 하더라도 이렇게 항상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내일은 어디서 단타 쳐야겠다. 오늘 딱 장 끝나니까 무슨 뉴스가 나오네. 오늘 시혜가 이게 올랐네. 그럼 내일 오르겠지 하면서 항상 마음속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단타 치시는 분들은 그 예상 등락 체결 있죠. 그거 보면은 이제 갭 뜨는 거 보는 건데 매수 대기자들이 많으면 갭이 크게 뜨겠죠. 그런 종목들, 거래대금 터지는 종목들에서 단타를 치셔야 승률이 좀 높습니다. 어쨌든 이 영상을 보고 아, 이거를 단기로 접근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계획을 세우신 분들은 다 수익 냈을 거예요. 왜냐면은 목요일, 금요일, 수요일날 추천 나가고 목요일, 금요일, 목요일, 금요일 둘 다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을 냈을 거고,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분명히 탈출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좀 구독을 해주시고 이제 좀 따라와서 모두 모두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노력 많이 하거든요. 정말 진짜 잡주 이런 거 추천 안 하고 정말 좋은 주식 고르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문의도 많이 주시고 상단 배너에 다 적혀져 있죠. 카카오톡 아이디랑 핸드폰 번호로 둘 중에 아무거나 보내주셔도 돼요. 문자에 1 이렇게 하나 적어서 보내주셔도 되고, 내가 삼성전자 물려있다 그럼 삼성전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문의 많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추천 종목은 우수 MS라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자, 우수 MS, 이게 아시는 분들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때는 거의 템버거였죠. 이렇게 1970원에서 13,000원까지 거의 6배, 7배 정도 올랐네요. 6배 정도 올랐고, 어쨌든 왜 이게 이때 올랐냐, 테슬라가 부각을 받으면서 올랐었는데 이때 보시면은 이 코로나 저점이죠. 이때 이제 테슬라가 막 오르고 있을 때였어요. 테슬라 막 오르고 있으니까 얘도 이제 테슬라 부각 받으면서 막 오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어요. 테슬라도 코로나에 떨어졌죠. 이렇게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아쉽지만 테슬라 따라 잘 가다가 반토막 났고, 이게 점점 회복되나 싶더니 이게 V자 반등 다시 했죠. 회복되나 싶더니 골까지 팠습니다. 이거 여기서 눈치챘어야 됐죠. 보시면은 그래서 박스 그려주는데 갑자기 골을 판다. 박스 그려주다 갑자기 골을 팠다. 이거는 100%죠. 다 아는 타점이고, 이제 여기서 골을 파주자마자 이 불꽃 슈팅이 나왔습니다. 불꽃 슈팅.
이때도 이제 우수 AMS가 계속해서 오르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오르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급락이 나와요. 이렇게 하한가, 하한가, 하한가 가고, 그 다음에 이때 뭐 마이너스 12% 빠지고, 이렇게 쌍봉 주고 마무리. 전형적인 작전주 패턴이죠. 이때는 정말 많은 소문이 무성했어요. 뭐 우수 AMS 경비 아저씨도 이 주식 뭐 작전주라고 하더라, 뭐 이런 소문이 있었고, 실제로 제 지인분도 이거 작전주라고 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직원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물론 이런 하방을 보여주니까 뭐 작전주 소리를 듣는 거고, 이때 뭐 상폐를 한 해만에 뭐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뭐 여기서부터 얼마나 떨어진 거야? 2,000원까지 결국에 제자리를 갔습니다. 보통 1년이면 제자리를 가는데 그동안에 이렇게 계속해서 올려서 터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렇게 올려서 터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죠. 잔인한 주포 형님 참 잔인하시죠. 이렇게 올리면서 털면 희망 주면서 터는 애들이 제일 무서워요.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계속해서 떨어졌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224일선을 못 넘고 여기서 한번 뚫었는데, 이게 이제 중요하죠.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갔기 때문에 이 꼴 나는 겁니다. 왜 추천드렸냐? 자, 뭐 상표를 한 해 만에 하고, 뭐 작전준에 만에 하고, 이런 소식이 들리는데 왜 추천을 드렸냐 하면은, 기업개요 먼저 확인을 좀 해보면, 현대자동차, 이것도 현대차 관련주죠. 현대자동차 체코법인에 뭐 판매를 하고 있고, 일단 현대 국내 자동차 3사의 엔진 브라켓, 샤시, 변속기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흑자 전환이 됐어요. 결국에는 흑자 전환이 됐고, 일단 현대차가 굉장히, 현대기아가 굉장히 잘 나가죠. 요즘에 매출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당연히 계열사들도 이제 굉장히 매출이 좋을 거고, 순손실이 증가했습니다. 아, 이게 나왔네요. 바로 경기 불황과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투자를 한 부분에서 금리가 올라가고, 뭐 예를 들면 이거 뭐 현대차에 투자했으면 대박이 났겠지만 뭐 다른 데 투자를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반토막이 나서 이렇게 단기 순손실이 이렇게 찍혔긴 찍혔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매출이 올랐다. 매출이 오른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초소형 전기자동차의 부품을 활용해서 차세대 자동차 부품 영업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일단은 뉴스 한번 보고 가시면은 우수 AMS 1분기 최대 매출액. 일단 최대 매출액과 그런 상폐 소리 듣던 종목이 뭐 계속해서 막 욕만 먹던 종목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실적이 개선됐습니다. 뭐 이거 무슨 뭐 터진다 뭐 터진다 이런 종목들의 가장 좋은 호재는 실적밖에 없어요. 실적이 잘 나와야지 회사가 살고 그러면 상폐 당할 일은 없는 거거든요. 일단 적자가 아니기 때문에 상폐 당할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뭐 1분기 최대 매출액 입이 나왔고 2분기 3분기도 늘어나겠죠, 당연히.
그리고 22년도 영업이익이 17억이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뭐 큰 회사는 아닌가 보네요. 지금 적자인 회사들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지금 뭐 영업이익도 뭐 적자고 이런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고, 어쨌든 그 어려운 와중에 흑자 전환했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매출액도 올랐고 어쨌든 흑자 전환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우수 AMS가 경영권 분쟁도 있죠. 뭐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나오면은 또 언제든지 이걸 티백처럼 우려 먹을 수가 있죠. 경영권 분쟁 핫한 종목들 많죠. 뭐 화천기계나 뭐 옛날 한진칼 이런 종목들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장대양봉 뽑을 수 있는 재료입니다. 경영권 분쟁은. 이것도 보셔야 되고, 일단 뭐 테슬라 실적이 좋아지면서 우세 AMS도 많이 오르는 경우를 보여주고, 실제로 테슬라에 이렇게 또 납품을 하고 있죠. 국내 자동차에 뭐 많이 하고 있지만 테슬라에도 어쨌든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영향도 많이 받습니다. 그럼 호재가 3종 세트죠. 뭐 테슬라 호재가 나오면 같이 움직이고, 그리고 현대기아차, 그리고 경영권 분쟁까지. 중요한 건 흑자 전환을 했다는 거. 흑자 전환하는 회사들이 전망이 밝으면 거기가 저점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turnaround 한 거죠. 네, 일단은 오늘 좀 빠졌어요. 차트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오늘 뭐 마이너스 3% 마무리했는데 금요일에 이렇게 윗꼬리 마무리했었죠. 근데 2%에서 26%까지 올렸다가 11%까지 빼는 거는 조금 빡세네요. 네, 빡세고, 근데 이제 여기 매물을 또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4,300원에서 5,700원 이 매물을 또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계속 윗꼬리를 그릴 거라고 저는 예측이 됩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죠. 네, 아까 이제 오픈엣지 추천드렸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이 부분에서 올라갈 때 여기 매물을 소화를 해줘야 돼요. 처음 상장 매물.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윗꼬리로 이렇게 올라가고, 윗꼬리로 좀 이제 상장 매물 탈출할 때까지는 이 매도세를 탈출하기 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엄청난 윗꼬리로 마무리했죠. 계속해서 윗꼬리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처럼 우수 AMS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 우수 AMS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전고점까지는 갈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224일선을 뚫어주고 다시 살짝 빠졌지만 그래서 버텨줬어요. 이번에는 221선을 버텨줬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인 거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라인, 이게 좀 많이 물려있는 라인이죠. 여기 이 친구들도 물려있고 이 친구도 물려있고 여기 굉장히 선들이 많이 겹쳐있고, 여기서 이제 굉장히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여기가 가장 큰 저항대로 작용을 할 거예요. 일단은 5,000원 터치를 하겠죠. 예, 터치는 무조건 할 거고 5,000원 터치를 할 건데 이걸 어디서 잡냐? 일단 오늘 하방이 나왔고 내일 지수 빠지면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 3,300원, 3,300원을 마지막 최후의 저항선으로 생각하시고, 아마 뭐 진짜 진짜 많이 빠져 3,000원이거든요. 이때 오시면은 이제 비중을 많이 태우시고 매수 전략 이렇게 하면 되겠죠. 3,300원에서 3,000원까지 이 라인이 왔다. 이때부터 분할 매수 들어갑니다. 근데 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짧게 보시는 분들은 윗꼬리 반 정도, 한 4,000원까지 한 10% 정도 나오죠. 이 정도는 뭐 단기로는 뭐 금방 갈 것 같고요. 이건 단기 위주이기 때문에 호가장을 많이 보실 수 있는 분들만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먼저 갈 것 같고, 만약에 물렸어, 단타치다 물렸어, 그럼 3,300원부터 다시 비중 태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비중을 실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또 얼마나 조정을 줄지 몰라 얘가. 왜냐면은 일단은 무조건 5,000원까지는 어떻게 윗꼬리 하면서 꾸역꾸역 갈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죠. 저점을 높여주고 있고 이렇게 이제 이 선에 맞춰서 갈 거기 때문에 정말 정직하게 오르는 각도도 진짜 정직해. 보면은 한번 오르고 세게 마무리한 적은 없어요. 한 이만큼 조정 주고 한번 오르고 조정 주고 한번 오르고 조정 주고 한번 올랐으니까 또 조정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바로 가면 좋지. 바로 가면 좋은데 조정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한번 조정 나오면은 뭐 이 정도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이 정도 몇 거래? 1, 2, 3, 4, 10거래 정도 조정 나올 수 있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바로 가면은 단타 관점으로 5,000원까지 보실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조정 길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10거래 2주 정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윗꼬리 나오고 물릴 수도 있어요. 물리면 언제든지 여기 상단 배너에 카카오톡 아이디나 문자로 저 우수 AMS 물렸어요. 어떻게 대응할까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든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저희와 함께라면 뭐 5,000원까지 충분히 들고 갈 수 있고, 저희는 짧게 보는 건데 뭐 더 올라갈 수도 있죠. 당연히 뭐 주식이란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거고 뭐 6,000원 라인까지 더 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질 거고 실적을 동반한 호재는 그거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주식이 뭐 정말 잡주처럼 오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 실적이 맞는 그런 가치, value, 그 value까지는 주가가 이제 키 맞추기는 또 해줘야 되니까 멀리 보실 분들은 현대차랑 같이 보셔도 돼요. 예. 현대차 전고점 가면은 얘도 전고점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전고점이 10,000원 여기까지 안 바라고 6,000원 정도. 지금 타도 뭐 70% 80%까지는 뭐 수익 나오겠죠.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네, 어쨌든 거기까지 버티려면 평단이 중요해요. 네, 평단이 중요하고 평단 잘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와 같이 또 비중 잘 나눠서 계속해서 익절하면서 또 눌릴 때 줍고 하면서 최고의 효율에 평단을 맞춰서 발바닥까지는 아니지만 저희가 정강이까지는 잡아드립니다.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